감안해서 짧게 준비를 해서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시편 십삼 편을 우리가 읽으면서 깨닫는 것이 뭐냐 하면 표제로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이 아, 다윗이 지은 시구나, 다윗의 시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또 알려주는 것이 인도자에 맞추어서, 그 인도자는 다름이 아니라 뛰어난 지휘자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휘자가 뛰어날 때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름다운 찬양이 되는 거예요. 오늘 찬양이 얼마나 아름다웠어요. 지휘자에 따라서 찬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일 절을 볼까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이 아드아나, 어느 때까지, 이 말이거든요. 어느 때까지. 다윗도 이런 시절이 있었네요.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신앙이 좋은 다윗도 이렇게 어려운 시절이 있었구나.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숨기시며 나를 잊혀진 사람으로서 그렇게 대하시겠습니까? 이 아드아나라고 하는 이 말, 이 말로서 오늘 본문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느 때까지를 일 절과 이 절에서 몇 번을 얘기하느냐 하면 네 번씩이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기간을 지나고 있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이 사울 임금을 피해서 자그마치 쫓겨다닌 세월이 십 년이 넘는 거예요. 십 년이면 세월 그 작은 게 아니잖아요. 강산이 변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긴 세월 동안에 다윗이 경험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그 단절을 경험한 거예요. 예? 하나님이 내 얼굴을 안 보신다. 나를 잊으신 것 같다. 계속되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쫓기는 삶 속에서 아드아나 어느 때까지, 도대체 이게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가서야 이게 끝을 맺겠느냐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모세오경을 다윗은 늘 읽으면서 모세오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해서 깨달은 것이 뭘까요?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나왔잖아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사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아론의 축도거든요. 대제사장 아론의 축도는 뭐냐니까 하나님께서 얼굴빛을 항상 너에게 비춰줄게. 믿음으로 사는 너에게 비춰줄게. 하나님 뜻대로 몸부림치는 너에게 비춰줄게. 광야 생활을 지나가는 그 험한 인생 가운데 내가 너에게 항상 비추는 그런 얼굴로서 너에게 나타날게. 그게 아론의 축복인데 십 년 동안 십 년이 넘게 지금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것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신 것 같아. 하나님이 잊어버리신 것 같아. 이 하나님과의 그 단절을 경험하면서 어느 때까지, 도대체 어느 때까지 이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이 절을 보시죠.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도대체 어느 때까지, 예? 내 영혼이 번민해야 합니까? 도대체 어느 때까지 내 마음의 근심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이게 다윗의 절규야. 그토록 신앙이 좋은 사람 아니에요? 정말 성군 다윗이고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시고 축복하셨던 그런 다윗인데 다윗도 무엇을 경험하느냐 하니까 하나님과의 그 단절 같은 그래서 영혼이 번민하고 마음의 근심이 차는 그런 경험들을 다윗도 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자, 삼 절을 보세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그랬습니다. 여기 이 시편의 기자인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두려운 게 있다는 거야. 예? 이렇게 십 년 이상 지나가는 그런 그 영혼이 번민하고 마음의 근심을 끌어안은 채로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지 않으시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두려운 게 있다. 그게 뭐냐? 그 두려운 게 뭐래요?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봐 두렵습니다. 예? 내가 이대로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죽은 신앙으로 살까봐, 예? 하나님 앞에 신앙의 잠을, 잠에 취해버릴까봐 크게 염려가 됩니다. 그게 두렵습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그렇지만은 이 다윗이 내 하나님이요 이렇게 또 부르고 있잖아요. 정말 사망의 잠을 잘까봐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붙들고 있는 것이 뭐냐니까 나의 하나님이야. 나의 하나님. 엘로힘이 하나님이잖아요. 나의 하나님은 엘로하이야. 이 엘로하이, 내 하나님이요. 원수를 보고 형편을 보면 정말 어느 때는 좋았다가 어느 때는 실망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 자신의 그, 그 모습들, 처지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는 거잖아요. 엘로하이, 나의 하나님이요. 예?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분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엘로힘은 적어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이 전능하신 자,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엘로하이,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두려운 게 뭐예요? 또 하나 두려운 것이 사 절에서 이야기를 하죠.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뭐가 두렵대요? 영광 가릴까 봐. 예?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살다가 절망하고 나면 결국 원수들이 박수칠 거고 사단이 좋아할 거고 그런 가운데서 영광은 다 가려버리고 그럴까 봐 두렵습니다. 어려움이 계속될 때 사망의 잠을 잘까 봐 두렵고, 이런 지독한 어려움이 일, 이 년도 아니고 십 년 이상 계속되어질 때, 일평생 함께할 때 영광 가릴까 봐, 예? 그게 두려웠다. 이렇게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뭐가 두렵습니까? 우리는 어떤 것이 두렵습니까? 이 거룩한 두려움에 빠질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신앙의 잠 자지 않게 해주세요. 신앙의 잠 잘까봐 두렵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영광 가릴까봐 두렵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실패하면 영광 가립니다. 하나님, 나 넘어지면 하나님 영광 가립니다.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게 해주세요. 영광 가릴까봐 그게 두렵고, 낭망해서 그냥 포기된 채로 될 대로 되라, 이런 신앙의 잠 잘까봐 두렵다, 이렇게 말한 거죠. 자, 오, 육 절을 볼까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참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것이 뭐냐 하면 뭡니까? 주의 구원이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결국 경험하게 되는 것이 뭐냐? 주의 은혜지요. 주의 은덕이죠. 다윗은 험한 터널을 지나가지만은 결국 이 노래를 부르면서 자신이 어떤 환경에 처하게 됐음을 고백합니까? 주의 구원을 맛봤다. 주의 은덕을 체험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자녀들이 잘못되기를 원하시지 아니하고 반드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고 은혜로 사는 자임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뭘 걱정해야 되느냐 하면, 뭘 두려워해야 되느냐 하면은 영광 가릴까 봐, 신앙의 잠 잘까 봐, 이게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내가 쓰러진 가운데서도 여기서 절망하고 있으면 영광 다 가려버리지만 내가 이렇게 낮은 땅에 처한 가운데에서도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한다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항상 두 가지를 두려워하자고요. 잠자지 않도록, 영광 가리지 않게끔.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다 아버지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십니다. 결국은 뭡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죽음으로서 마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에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무진장한 그런 경험 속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살 것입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여기 시편 기자 다윗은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주의 구원을 결국은 경험하는 거예요. 예? 주의 은혜를 결국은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죠. 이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쫓기듯이 사는 인생살이야. 예? 오늘 하루도 어떻게 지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하루를 정말 바쁘게 살았다. 예? 쫓기듯 산 거야. 예? 쫓기듯 살 때 정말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것은 뭐예요? 주님이 외면하신 것처럼, 주님이 잊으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 그런 영적 감각을 가지고 있을 때 얼마나 힘들어요, 그게. 예? 그 속에서 하나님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걸음을 책임지신다, 이런 믿음 속에 살고 그분이 그런 역사들을 이루어 주실 때 얼마나 통쾌하고 위로가 되고 힘을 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어려움에 내버려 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분은 즐기고 있을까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끼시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 우리가 악에게 치임을 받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즐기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아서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도 아니고, 우리에게는 뭔가가 있어요. 뜻이 있어요. 계획이 있어요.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일 년을 산 것을 우리가 결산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살이 다 마치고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만드시기 위해서 과정 속에서 힘든 일도 있고 지칠 만한 그런 어려운 일들이 계속되는 것이에요. 결국은 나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되게 하시려고 이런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 것이 아닌 세상이 줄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주시려고, 그래서 주의 은혜를 보고 주의 구원을 볼 수 있는 신앙으로 성장하라고 다윗을 그렇게 만드셨던 것이고, 다윗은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들으면서 오늘 이천십구 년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이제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왜 인생살이가 왜 이렇게 고달프지? 왜 이렇게 바쁘게 살지? 왜 이렇게 힘겹지? 하나님이 계시긴 한 건가? 하나님이 날 잊으신 건 아닌가? 이런 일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여전할 수 있는 것은 엘로하이, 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런 일들이 계속될 때 우리가 두려워할 수 있는 것은 영혼에 잠잘까봐, 영광 가릴까봐, 내 말 한마디, 나의 축 처진 그런 육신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 영광 가릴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엘로하이, 내 하나님을 찾을 때 뭘 경험할까요? 주의 구원. 뭘 경험할까요? 주의 은덕. 이렇게 경험하는 결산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